그러니까 이런 거가 얘들아 너희가 특강 프린트가 조금만 돼 있으면 빠르고 얘들아 정확하게 풀 수 있는 굉장히 이제 좀 어, 좋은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, 삼 차 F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너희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그냥 정의된 함수 G니까 G는 얘들아 어때? 뭐 연속이라고는 했지만 이래서 G가 뭐 다항함수다 이런 건 우리가 몰라. 알겠냐 얘들아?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놓으면 뭐가 아니다? 다항함수가 아니다. 알겠니 얘들아? 이게 요거에 관련된 게 뒤에도 또 있더라고 얘들아. 뒤에서도 이야기 좀 할 텐데 요거 풀고 그거 풀지 뭐. 그래서 아무튼 간에 얘들아 그냥 G가 있는데 일에서 얘들아 연속 이래. 너희가 당연히 얘들아 여기다 일 넣어주면 영 나오니까 여기다 일 넣어도 몇 나와야 돼? 영 나와야 돼. 아니, 절대값 씌워서 영 나오려면 내가 몇이어야 돼? 영 나와야 되니까 에프 일은 몇이야? 영이야. 아주 쉽게 얘들아 에프 일이 영. 자, 그 다음에 일에서 연속이야 얘들아. 그럼 여기다 일 대입해서 얘들아 항등식 한번 풀었으니까 어때? 엑스 일로 한번 보내봐야 되지 않겠니? 극한값이랑 함수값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이거 괜찮니? 그래서 x가 일로 갈 때는 너희가 이제 처음에 연속 배울 때 이런 거 많이 배웠지? 얘가 영은 아니잖아. 영으로 가는 거잖아. 영이 아니니까 뭐 할 수가 있어? 약분할 수가 있어. 오늘 시험에서 니네 있잖아. 주관식 이따가 풀 때도 약분을 할 때 내가 이거를 항상 얘기할 때마다 그냥 약분하지 않아. 왜 얘들아 약분을 할 수 있는지를 내가 명시해서 하는데 아마 니가, 니네 그 주관식에서 니네 이번에 봤으니까 기억날 거 아니야. 그 몇 번이야? 이십 번인가 문제를 좀 풀 때 어, 에프 다시 엑스가 이 차 함수네? 근데 왜 최대 최소를 구해서 빼라고 하지? 라고 생각을 했다면 함부로 너희가 이제 F를 나눠서 얘들아 그런 사고가 발생을 하는 거야. 조금 이따가 이제 그것도 연속해서 우리가 오늘 순서대로 풀지 말고 한번 보자 이 소리야. 그래서 좀 그 뭐시냐 얘들아, x를 일로 보내면 너희가 이제 영은 아니니까 약분이 가능해. 그래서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절대값에 얘들아 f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요 녀석이 이제 수렴을 좀 해줘야 되고 삼 넣었을 때 영이니까 여기다 삼 넣어주면 이 곱하기 지삼이 영이니까 에프 삼은 또 몇 나와? 영 나와줘야 되는 거 맞아. 에프 삼도 영이야. 뭐 아무튼 뭐 이런 지금 상황이야 얘들아. 자, 그러면 다시 종합을 해봐. F는 삼 차인데 너희가 G는 그냥 연속인 함수가 되고, 그럼 요 녀석이 얘들아 우리가 어때 해줘야 돼? 수렴을 해줘야 되는데 얘들아 F가 엑스 마이너스를 적어도 몇 개 갖고 있어? 하나를 가지고 있어. 근데 만약에 얘들아 하나만 갖는다라고 생각을 해봐. 그럼 너희가 절대값 안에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무언가 이렇게 붙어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얘네 얘들아 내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절대값 이 차식, 여기 뭐 이 차가 있겠지 얘들아. 이 차 절대값 나눠도 되잖아 얘들아.
곱한 다음에 절대값 씌우나 각각 씌운 다음에 곱하나 상관없지 않아? 얘들아, 요 과정이 중요해. 이런 과정을 등한시하면 평소에 못 쓴단 말이야. 그럼 너희가 요 녀석 봐봐. 요 녀석은 x가 일 플러스 일 빼기일 때 어떠니? 발산하지 않아? 아니 얘가 우극한이 일이고 좌극한이 마이너스 일인 거 정도는 알 거 아니야. 근데 얘들아 수렴해야 돼. 그럼 얘가 몇으로 가줘야 돼? 영으로 가줘야지 돼. 얘들아 내가 이런 얘기 할 때 연속성은 수렴성을 포함하고 있단 말이야. 내가 연속되려면 수렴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수렴할 때도 마치 연속에서 영 만드는 형태처럼 나와. 함수의 연속 레벨 쓰리에 너희가 이제 일 번 풀어보는 것도 괜찮아. 알겠니 얘들아? 그거에 대해서 이제 형식은 다르지만 연계가 된 거니까. 자, 그래서 너희는 어 너가 발산하니까 내가 영 돼줄게. 그럼 f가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일을 적어도 하나 더 가져야 돼. 근데 삼 차인데 얘들아 x 빼기 삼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은 두 개밖에 못 가져. 알겠니 얘들아? 감으로 푸는 게 아니라 이걸 완벽하게 해봤으면 좋겠고, 이거는 너희가 아니라 연속 특강 삼 강이랑 미분 가능성 특강 일 강, 이 강도 같이 공부하면 좋아. 삼 강이랑 일 강, 이 강을 같이 해버리면 이거랑 관련된 거 다 맞을 수가 있어. 자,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f가 최고차항 일에 x 빼기 일 두 개 갖고 있고 x 빼기 삼 하나 갖고 있어서 자, 사 넣어주게 되면 구가 정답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완전히 얘들아 이거는 경험치 쌓을 것도 없고 그냥 배운 데서 나왔으니까 빨리빨리 맞춰버리면 돼. 이 마지막 피드백이 되지 않을까 싶다. 삼십 일 전에.